나옵니다. 그 아프리카가 낳은 세계적인 스타지요. 불러보죠. 철구형.
네, 전 스타원 프로게이머이자 말이 필요 없는 아프리카TV 인기 비제이입니다.
네. 자, 등장 보죠. 야, 포스가 느껴집니다. 그루브가 느껴져요. 와, 어! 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지요. 래퍼뿐만 아니라 지금 비제이로 여러 가지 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는 철구입니다.
네.
야, 인사 멋있게 하고 지금 들어와서 이제 임하는데
반갑습니다. 비제이 철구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른 거 다 해봤자 이제는 롤계를 평정해야죠.
그렇죠. 근데 일단 여기 개그맨 출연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일단 오른쪽에 이제 소희자 형님 말이 더럽게 많아요. 근데 자기가 주인공인 것처럼 여기서 무슨 말을 거의 한 오 분 정도 잡아먹었는데 일단은 왜 나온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또 불량 형님 뭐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사람들 일단 뽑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저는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래요. 네.
일단은 저희가 우승을 하면 제가 오십만 원 더 먹습니다.
더 먹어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오히려.
더 먹고.
그렇죠. 왜냐면 이제 제 팀에 들어오면 제가 또 팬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그 방 홍보 제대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
아,
여기 아까 전에 여자 두 분, 저분 있죠.
네.
수근수근 대면서 철구 오빠한테 무조건 가야 된다 하면서 저한테 오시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죄송하지만 못 드립니다.
어.
일단은 빠지시고요. 일단 우승, 우승은 철구형.
네.
일단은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예.
로이조가 지난 시즌 우승자잖아요.
아, 일단 로이조 같은 경우는 저 사진 한번 보세요. 얼굴 자체가 비호감이에요. 저런 사람한테 가겠습니까?
예.
예?
아니, 근데 지금 로이조가 아닙니까, 일 위?
일 위요?
예.
제가 일 위입니다.
아, 일 위예요?
아프리카판 모르세요?
예.
어, 나가세요.
아니, 저 알아요.
예?
좋아해요. 그 유소나 님이랑 같이 합방도 했잖아요, 예전에.
<laughs>
누구요?
유소나.
유소나요? 그게 누구예요?
예. 아, 몰라요?
예.
어,
와, 알겠습니다. 여자는 오늘 잊었어요?
아, 죄송한데 저는 일단은 여기에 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네.
천만 원을 먹기 위해서.
천만 원을.
오,
예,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은 제 겁니다.
보겸 안 무서워요?
보겸이요? 그게 누구예요?
예. 보겸이요. 한 손에 총 들고.
예, 모릅니다.
아, 기억도 안 나요?
모릅니다. 예.
아, 묻어버리네요.
네, 어, 비장한 각오로 오셨네요.
아, 역시 철구입니다. 네, 비장한 각오로. 그러면은 여기서 강하게 한번 어필 한번 해주세요. 철구팀 오라고.
자, 일단은 제가 어필하는 게 아니라 저쪽 분들이 저한테 어필을 해야죠.
아, 이분들이요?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면요. 이따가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뽑아주시죠. 보죠. 자, 과연 힘이 좀 없으세요?
<laughs>
아니, 힘이 없어요? 예. 아, 역시 뽑기의 달인. 여러분, 소희짱은 뽑기입니다.
아우, 역시 한 번에
뽑기는 소희짱이에요. 자, 보죠. 몇 번일까요?
아!
아, 몇 번? 칠 번, 오 번.
오 번.
아! 야, 오 번입니다. 야, 오 번석으로 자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가격.